야호! 아무도 없어요?
로라가 눈을 뜬 곳은 어딘지 알 수 없는 숲속이었다. 눈에 보이는 것이라고는 하늘을 덮을 정도로 키가 큰 소나무들, 그 옆에 작은 소나무들, 그리고 이름 모를 나무들이었다. 사방이 초록초록한 나무들이었다. 그리고 토끼? 토끼 한 마리가 로라의 눈에 띄었다.
귀여워.
로라는 가까이서 토끼를 보고 싶었다. 토끼에게 들키지 않도록 로라는 살금살금 다가갔다. 한 발짝, 두 발짝, 세 발짝. 로라는 점점 토끼에게 가까워졌다. 그 순간 검은 그림자가 공중으로 펄쩍 뛰어올랐다. 그리고 로라를 덮쳤다. 깜짝 놀란 로라는 눈을 질끈 감았다. 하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. 로라는 살며시 눈을 떴다. 검은 그림자의 정체는 여우였다. 여우 한 마리가 토끼를 입에 물고 있었다.
응? 분명 여우가 나를 덮쳤는데?
토끼를 문 여우는 로라가 있는 곳을 쳐다보았다. 그러고는 피할 틈도 없이 로라를 향해 달려들었다. 여우는 로라의 몸을 스쳐 지나갔다. 로라는 마치 유령이 된 것 같았다.
이게 뭐야? 말도 안 돼.
로라는 자신의 몸을 이리저리 살펴보았다. 영혼 상태의 로라는 나무를 통과하고 하늘을 날 수도 있었다. 그러다 문득 토끼를 사냥했던 여우가 떠올랐다.
여우를 따라가 보자.
로라는 여우가 사라진 방향을 향해 날아갔다. 도착해보니 새끼 여우들이 토끼를 먹고 있었다. 새끼 여우는 모두 세 마리였다. 두 마리는 갈색빛 털을, 한 마리는 눈처럼 새하얀 털을 가지고 있었다.
백여우인가? 혼자만 흰색이네.
새끼 여우를 바라보며 로라가 말했다. 그러자 새끼 백여우가 귀를 쫑긋하더니 로라가 있는 곳을 쳐다보았다.
에이, 설마. 내가 보이는 건 아니겠지.
로라는 새끼 백여우에게 다가가서 손을 흔들었다. 새끼 여우의 눈이 커지더니 겁먹은 듯 몸을 웅크렸다. 겁에 질린 백여우가 울기 시작했다. 갑자기 숲속에 거센 바람이 불었다. 영혼 상태의 로라는 바람을 견디지 못하고 날아가 버렸다. 마치 알 수 없는 힘이 로라를 끌어당기는 것 같았다. 바람에 날린 로라가 도착한 곳은 공동묘지였다. 주위를 둘러보니 묘지 너머로 초가집이 모여있는 마을이 보였다.
초가집? 책에서 본 적 있어.
주위를 둘러보며 로라가 말했다.
잠깐, 여기 고려시대 아니야? 대박, 나 지금 시간여행한 거야?
깜짝 놀란 로라는 흥분하며 말했다. 놀라움도 잠시 로라는 무덤 사이에서 더 놀라운 모습을 보았다. 여우 한 마리가 무덤을 파헤치고 있었다. 달빛을 받은 여우의 몸은 눈이 부시도록 희었다.
예쁘다.
로라는 그 모습이 아름답다고 생각했다. 로라는 넋을 놓고 백여우를 바라보고 있었다. 땅을 파던 백여우는 먹을 것을 발견하고는 배를 채우기 시작했다. 잠시 후 배를 채운 백여우는 무덤 위로 올라갔다. 여우는 무덤 위에서 주위를 두리번거렸다. 마치 누가 있는지 확인하는 것 같았다. 그리고 공중으로 폴짝 뛰어 한 바퀴를 돌았다. 재주를 넘은 여우는 사라지고 말았다. 대신 무덤 위에는 하얀 소복을 입은 여인이 서 있었다.
내가 지금 뭘 본 거야? 여우가 사람이 됐어?
로라가 손으로 입을 틀어막으며 말했다. 놀라움도 잠시 로라는 여인의 얼굴을 보고 싶었다. 하지만 거리가 멀어서 잘 보이지 않았다. 천천히 조금씩 로라는 다가갔다.
말도 안 돼.
로라는 눈을 크게 뜨며 말했다. 익숙한 얼굴. 헌책방 소담소담의 주인 미호였다.
라, 괜찮?
갑자기 어디선가 남자아이의 목소리가 들려오는 듯 했다.
오로라, 괜찮아?
로라는 눈을 떴다. 학교 보건실이었다. 옆을 돌아보니 목소리의 주인공이 보였다. 유소울이었다.
나 어떻게 된 거야? 분명 체육 시간이었는데.
로라가 말했다.
로라, 일어났니?
보건 선생님이 말했다.
운동장에서 갑자기 쓰러지는 바람에 소울이가 업고 왔어.
보건 선생님이 로라의 몸 상태를 살피며 말했다.
소울이가요?
예상치 못한 상황에 놀란 로라는 소울이를 쳐다보았다. 그리고 새침하게 감사 인사를 건넸다.
고마워. 선생님, 그런데 저 어디가 아픈 거예요?
어색한 분위기를 피하기 위해 로라는 재빨리 화제를 바꾸었다.
Constipation.
보건 선생님이 말했다.
뭐라고요? 큰 병은 아니죠?
소울이가 말했다. 보건 선생님은 소울이에게 가볍게 웃어 보이고는 계속 말을 이어갔다.
로라야, 최근에 스트레스 받는 일 있었니?
보건 선생님이 말했다.
네, 조금요.
로라가 대답했다.
약 먹고 푹 쉬면 괜찮아질 거야. 물 많이 마시고 야채도 많이 먹고, 알겠지?
보건 선생님이 로라에게 약봉투를 건네주며 말했다. 약봉투에는 포스트잇이 붙어 있었다.
Constipation은 한글로 변비란다.
메모를 읽은 로라는 얼굴이 발갛게 달아올랐다. 왠지 복통이 더 심해지는 것 같았다.
선생님, 저 오늘 조퇴할게요.
로라는 고개를 푹 숙이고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말했다. 이날 로라는 점심을 먹지 않고 조퇴했다.